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지리는 피싱, 지피싱의 쿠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갑자기 날이 좋아가지고 이 좌사리 제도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clears throat> 4시 반이고요. 조금 이따가 이제 해가 밝을 건데, 오늘은 대상 어종은 일단은 지금 현재 장마철에 가장 핫한 어종인 긴꼬리벵에돔을 대상으로 한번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좌사리 제도이고, 좌사리 제도의 포인트는 선생님께서 여쭤보니까 이름 모를 생자리 포인트랍니다. 여기는 마지막 섬 등대섬 쪽이고, 좌사리의 등대섬 쪽이고, 또 여기는 욕지 쪽으로 욕지도를 바라보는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기서 저희가 긴꼬리벵에돔 낚시를 해볼 건데, 우선 지금은 9시 <clears throat> 21분이 날물입니다. 까지 날물이니까 계속 날물 낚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날물 낚시하고 들물 1시간 반 정도 그렇게 낚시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전체적으로 포인트를 설명을 드렸는데, 수심이 9에서 11m 권 나오는 좌사리 중에서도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은 곳으로 제가 지금 파악이 됩니다. 자, 지금 날이 살살 밝아오는데 준비하고 오늘 낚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진짜 한 1년 만에 좌사리를 찾은 것 같은데 정말 설레긴 설렙니다. 지금 제가 좌사리를 좋아하고 예전에는 많이 왔었는데 요즘 좌사리가 조금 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통영권의 3대 원도권이죠. 국도, 좌사리, 그리고 갈도, 그 세 곳 중에 하나인 좌사리도, 좌사리 제도를 찾았습니다. 1.25 5대를 잡았습니다. 5대를 잡고 릴은 3000번, 3000번, 원줄은 1.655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침 시간이라서 목줄은 1.75를 넣고 있습니다. 1.75를 넣고 <clears throat> 채비는 선조법, 그러니까 지금 제가 목줄을 한 8m 정도 넣어놨습니다. 선조법을 구사하고 채비는 전형적인 투제로 채비를 하고 있고, 바늘은 긴꼬리 전용 바늘 6호를 쓰고 있습니다. 무미늘 바늘입니다. 이래서 전체적으로 목줄 길이로 전체적으로 채비를 좀 깔아앉혀 가지고 한 4m권, 일단은 4m에서 7m권을 한번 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를 이렇게 시작하고 또 중간중간에 상황을 봐서 변형시키도록 할게요.
지금 해가 밝아가지고 잠깐 낚시를 해봤는데 자리돔들이, 잡어들이 밖으로 계속 빠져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들이 고기가 들어오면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계속 밖으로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전방 한 40m 넘게도 지금 자리돔들이 계속 포진을 하고 있어요. 지금 딱 좋은 시간인데 지금. 아, 좋은 시간인데 커피나 먹어야 되겠어요. 이럴 때 뭐다? 쉬어야 된다. 이 좋은 아침 시간에 지금 물이, 여기서는 썰물이면 지금 썰물이거든요. 썰물에 이쪽으로 지금 이쪽에 욕지 쪽으로 물이 뻗어줘야 되는데 현재 물이 지금 안쪽으로 들어차고 있어요. 들물이면 왼쪽이고 썰물이면 물이 약간 뻗어줘야 되는데 지금 물이 오늘 한물이라서 그렇게 물이 잘 가진 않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자, 뭐가 왔습니다. 뭐지요? 하고 들은 거 보니까 벵에돔이네요. 아이고요, 작다. 작다, 작다, 작다. 자, 작아도 긴 꼬리입니다. 한 25cm 되겠네요. 자, 지금 갑자기 잡어가 조금 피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어김없이 긴꼬리가 물어줍니다. 지금 꼬리.
그래도 일단은 물은 오른쪽으로 가네 지금. 왔다. 왔어. 아따, 요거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좀 괜찮네요. 숭시만 5m 정도 나온나? 낚시 말고 나온나? 아, 그렇게 크진 않네 그래도. 에게 에게 에게. 멀리서 보니까 똑같이 보이는데. 오. 자, 긴꼬리입니다. 사이즈는 한 25 정도 됩니다. 원줄까지 당기는 입질이 아니라 그냥 지그시 일반 벵에돔처럼 그렇게 입질을 하네요 지금. 안되네. 찌만 떨어지도 아들이 나가네. 아마 오늘 영상은 계속 음악만 깔려 있을 겁니다. 좌사리까지 왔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상황이 좀 별로 좋지가 않네요. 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겨우겨우 긴꼬리 두 마리를 하긴 했는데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자리돔이 너무 많고, 자리돔이 좀 이렇게 30m, 40m 밖으로 안 빠져야 되는데 계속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고기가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일단은 좌사리에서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지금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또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기 조금 그래서 다시 심기일전하여 삼덕의 뜬방파제를 한번 가볼까 지금 또 고민 중입니다. 만약에 이 뒤에 음악이 나오고 청소하는 장면이 나오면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아니면 방파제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쿤이었습니다. 자, <laughs> 결국에는 왔습니다. 오늘 끝까지 한번 가보시죠. <laughs> 자, 여기는 삼덕 뜬방파제입니다. 지금 평일이라서 그런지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뜬방파제는 저기 삼덕항에서 낚싯배를 이용해서 들어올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이제 벵에돔을 노리고 왔고, 좌사리에서 빰 맞고 오늘 여기에 화풀이하러 왔습니다. 어떤 모습이 이어질지 일단 벵에돔, 일반 벵에돔 대상으로 다시 한번 가보시죠. 오, 뜬다. 오, 빠졌다.
No! No! No!
오. 아, 딱 이쁘다. 조금 이거보다 사이즈 좋은 걸 하나 걸어 가지고 빠졌는데, 이 좌사리에서 빰 맞고 삼덕 뜬방파에서 오늘 화풀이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살려주고 계속 한번 가도록 해보죠.
벵에돔은 확실히 있습니다. 지금 입질이 계속 받고 있기는 한데 이 복어층을 어떻게 뚫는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지금 벵에가 한 지금 조금 깔아앉았는데 한 3m권까지는 지금 계속 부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금방은 1.5m, 뭐 1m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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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제발, 보고야 제발. 그거 먹지마, 그거 먹지마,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예비 먹는 거 아니야 그거. 자, 오늘 낚시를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새벽에 여기에 2시에 삼덕항에 도착을 해서 새벽 3시 배를 타고 좌사리를 나갔다가 거기서 우리 긴꼬리 조그만 긴꼬리 손맛 두 마리 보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억울해서 여기 삼덕 뜬방파제를 왔습니다. 와가지고 이제 오후에 잠깐 한 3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 일단은 일반 벵에돔을 한 3마리 정도를 잡았어요. 잡고 이제 낚시를 마무리 했는데, 역시 하루 종일 잠도 안 자고 낚시하니까 힘드네요. <laughs> 여러분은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자, 오늘도 그래도 오늘 하루 정말 즐겁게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저는 이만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말도 꼬입니다 오늘은. 자, 인사를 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피싱의 쿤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